오늘 경기 팔십구. 방망이 위로 지나갑니다. 삼진. 변화구 스윙 삼진.
자, 결국에는 심리적으로 조금 흔들렸어요.
아, 네, 이 거리 백이십 미터. 타구 속도도 빨랐고요. 백육십육 킬로미터. 어, 저공 비행했습니다.
폰세의 마운드 지배력과 리베라토의 극장 같은 역전 드라마. 두 에이스의 운명적 만남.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필드는 마치 고대 검투사들의 콜로세움을 연상시켰다. 한화 이글스의 코디 폰세와 에스에스지 랜더스의 드루 앤더슨, 두 거인이 마운드에서 맞붙는 순간이었다. 관중석을 가득 메운 이만 삼천 명의 팬들은 이미 역사적인 투수전의 목격자가 될 준비를 마쳤다. 올 시즌 KBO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 중 하나는 바로 이 두 투수의 치열한 경쟁이었다. 폰세는 십일 승을 올리며 다승 부문을 선도하고 있었고, 앤더슨은 평균 자책점 일 점 구사로 이 부문 일 위에 올라서며 맞불을 놓고 있었다. 두 투수 모두 시속 백오십오 킬로미터를 넘나드는 화염구로 타자들을 압도하며 각각의 팀에서 절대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었다. 정적 속의 폭풍전야. 경기 초반, 마운드는 마치 얼어붙은 듯한 정적에 휩싸였다. 폰세와 앤더슨 모두 자신들의 최고 기량을 펼치며 상대 타선을 완전히 봉쇄했다. 앤더슨은 특히 놀라운 집중력을 보여주며 오 회까지 노히트 행진을 이어갔다. 그의 직구는 포수 미트를 향해 레이저 빔처럼 꽂혔고, 변화구는 타자들의 배트를 허공에서 헛돌게 만들었다. 한편 폰세 역시 전혀 뒤지지 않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투구폼에서는 마치 천년된 나무처럼 흔들림 없는 안정감이 느껴졌다. 매 투구마다 완벽한 컨트롤로 스트라이크 존을 공략하며 에스에스지 타자들을 하나씩 제압해 나갔다. 관중들은 숨을 죽이며 이 팽팽한 대결의 결말을 기다렸다. 리베라토의 극장 같은 삼 점포. 타구음과 동시에 경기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뒤바뀌었다. 공은 마치 로켓처럼 오른쪽 담장을 넘어가며 삼 점 홈런이 됐다. 리베라토는 베이스를 돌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고, 한화 벤치에서는 선수들이 우르르 나와 그를 맞이했다. 이 홈런은 단순한 역전타가 아니었다. 신인에 가까운 선수가 KBO 리그 최고의 투수 중 하나를 상대로 만들어낸 극적인 순간이었다. 리베라토 자신도 이런 상황을 꿈꾸지 못했을 것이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다른 팀 선수였던 그가 이제는 한화의 구원투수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었다. 앤더슨은 이 홈런 이후 완전히 흔들렸다. 문현빈에게 또 다른 볼넷을 내주며 추가 위기를 자초했고, 결국 최인호에게까지 적시타를 내주며 사 점 차로 벌어지는 것을 막지 못했다. 폰세의 완벽한 마무리와 시즌 최고 기록. 한편 폰세는 칠 이닝 동안 단 일 실점만을 허용하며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선보였다.
그의 아홉 개 삼진은 마치 예술작품을 보는 듯했다. 직구와 변화구의 조합이 절묘했고 특히 결정적인 순간마다 보여준 승부근성은 진정한 에이스의 면모를 과시했다. 이날 승리로 폰세는 평균 자책점을 이 점 영사에서 일 점 구구로 낮추며 앤더슨을 제치고 이 부문 일 위를 탈환했다. 동시에 다승, 십일 승, 팔 삼진, 백오십 개, 승률 백 퍼센트 부문에서도 선두를 유지하며 명실상부한 KBO 리그 최고 투수임을 증명했다. 팔 회의 쇄기와 극적인 마무리. 팔 회 초 한화는 일 사 만루에서 나온 최인호의 희생플라이로 오에서 일까지 점수차를 벌렸다. 이미 경기의 향방은 결정된 듯 보였지만 야구는 끝까지 봐야 한다는 격언을 증명하듯 에스에스지도 팔 회 말 조형우의 솔로 홈런으로 의미 있는 일 점을 추가했다. 구 회 말 한화의 마무리 김서현이 등판했다. 하지만 곧바로 위기에 몰렸다. 일 사 만루라는 절체절명의 상황이 연출된 것이다. 관중들의 심장은 다시 한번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이때 김서현이 보여준 것은 진정한 마무리 투수의 멘탈이었다. 대타 오태곤을 삼진으로 돌려세우고 조형우를 삼 루수 앞땅볼로 처리하며 경기를 마무리했다. 김서현은 이로써 시즌 스무 번째 세이브를 기록하며 팀의 소중한 승리를 지켜냈다. 두 에이스의 역사적 라이벌리, 폰세와 앤더슨의 대결은 이번이 두 번째였다. 사월 십오일 첫 대결에서도 폰세가 칠 이닝 일 피안타 무실점 십이 탈삼진의 압도적인 투구로 승리를 가져갔었다. 당시 앤더슨은 오 이닝 삼 피안타 일 실점 구 탈삼진으로 결코 나쁘지 않은 투구를 했지만 아쉽게 패전 투수가 됐다. 두 번째 맞대결에서도 결과는 같았지만 과정은 완전히 달랐다. 첫 번째 대결이 폰세의 압도적인 승리였다면 이번에는 앤더슨도 오 회까지는 폰세와 대등한 승부를 펼쳤다. 다만 한순간의 실수가 승부를 갈랐을 뿐이었다. 김강민의 감동적인 은퇴식. 이날 경기에는 특별한 의미가 하나 더 있었다. 전 에스케이 와이번스이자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이십삼 년, 한화에서 일 년을 뛴 김강민이 은퇴하는 날이었다. 그는 특별 엔트리로 등록되어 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 경기 시작과 동시에 최지훈과 교체되며 상징적인 마지막 경기를 마쳤다. 경기 후 김강민의 은퇴식이 열렸다. 이만 삼천 명의 관중들은 이십사 년간 프로야구계에 헌신한 그에게 뜨거운 박수를 보냈다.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고 관중석에서도 여기저기서 눈물을 닦는 사람들이 보였다. 야구는 때로 이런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한다. 승리의 의미와 향후 전망. 한화의 오에서 이 역전승은 단순한 한 경기 승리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팀의 에이스 폰세가 시즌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고 있다는 점, 새로 합류한 리베라토가 즉전력이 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무리 김서현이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보여줬다는 점 등이 모두 긍정적인 신호였다.
특히 폰세의 경우 이번 시즌 그의 투구는 예술 그 자체였다. 십일 승이라는 다승 기록도 인상적이지만 더욱 놀라운 것은 백 퍼센트라는 승률이었다. 지금까지 한 번도 패전 투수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그의 안정성과 완성도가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주는 지표였다. 팬들에게 남긴 여운. 이날 경기는 야구의 모든 재미 요소를 담고 있었다. 치열한 투수전, 극적인 역전, 신인의 활약, 베테랑의 마지막 무대 등 마치 드라마의 한 편을 보는 듯했다. 경기장을 떠나는 팬들의 얼굴에는 만족스러운 미소가 가득했다. 특히 한화 팬들에게는 더욱 특별한 하루였다. 팀의 에이스가 라이벌을 꺾고 시즌 최고 기록을 경신했고 새로운 외국인 선수가 극적인 데뷔 홈런을 선사했기 때문이다. 반면 에스에스지 팬들도 아쉬움 속에서도 앤더슨의 선전과 안상현의 시즌 첫 홈런 등 긍정적인 요소들을 발견할 수 있었다. 야구가 주는 감동. 이날의 경기는 왜 우리가 야구를 사랑하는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예측할 수 없는 상황들, 한순간에 뒤바뀌는 경기 상황, 선수들의 뜨거운 투혼, 그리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순간들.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하나의 완성된 스토리를 만들어냈다. 폰세와 앤더슨의 대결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두 투수 모두 아직 전성기를 유지하고 있고 서로를 의식하며 더욱 발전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이런 선의의 경쟁이야말로 KBO 리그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 리베라토의 경우 이번 홈런을 발판으로 한화에서 확실한 자리를 잡을 수 있을지 주목된다. 아직 샘플이 부족하지만 큰 무대에서 보여준 침착함과 승부욕은 분명 좋은 신호였다.